말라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같이 볼까요? 말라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보고요. 여러분이 보실 본문은 삼 장 일 절에서 사 장 육 절까지 보시면 됩니다. 지난 토요일 날은 우리 조권사님이 운전을 해주셔서 아주 잘 다녀왔습니다. 세 시부터 일어나셔서 오셔갖고 운전을 끝까지 다 감당해 주셔서 잘 말씀 전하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기도 제목을 하나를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교회에 등록한 청년 중에 권혁지 자매라고 있는데요. 권혁지. 네, 권혁지 자매님의 아버지가 전립선 암으로 이번에 수술을 좀 받으신대요. 오늘 입원하신다고 하고요. 그리고 일월 삼일 날 수술이라고 하는데 수술 좀 잘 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아직 신앙이 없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로 신앙이 좀 생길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참 좋겠는데 여러분 위해서 꼭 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매 이름이 권혁지 자매고요. 아버지가 담, 그 전립선 암으로 이번에 수술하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종현 형제의 아버지 담낭암 얘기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대요. 육 개월. 그래서 지금 계속 기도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름만 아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호명해서 한번 기록, 기도해 주시면 어, 함께 중보를 받는 사람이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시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그 성경 본문 제가 나눠드렸거든요. 한 장짜리로 오늘은 나눠드렸는데 이번 송구영신 예배 끝나고 나서 그 십이 개월짜리로 제가 나눠드릴게요. 오늘은 그래서 임시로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아, 내년에는 이렇게 본문이 진행되는구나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월요일 날은 시편 말씀을 순서대로 볼 거고요. 그리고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마태복음을 계속 좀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교회 일정도 같이 적어 갈 거니까요. 교회 일정들 보시면서 참고하시고 같이 협력해 주시면 교회가 더 많이 좋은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서 억울하게 하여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clears throat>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말라기를 보실 때 어제도 제가 주일날은 말씀드렸는데 어, 먼저 보셔야 될 본문은 시대적인 배경을 먼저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말라기의 시대적인 배경은 비씨 사백 년경, 기원전 사백 년. 예, 그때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고 벌써 백 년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가 전제. 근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소를 지었다는 것, 성전을 지었다는 것은 생활이 윤택해지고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복이 쏟아질 거라고 생각했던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만큼 헌신했으니 그 보답을 달라라고 요청하는 때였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되더라는 거죠.
자기들 나름대로 최선이었는데 이 최선에 하나님이 부합한 결과를 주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질문하고도 똑같죠. 난 매일 기도하는데 왜 달라지질 않지? 난 매일 성경 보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는 거지? 왜 남들보다 못하게 사는 거지? 왜 부해지지 않지? 왜 건강해지지 않지? 이러한 질문들이 속에만 가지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툭툭 털어놨는데 나만 그런 게 아닌 거예요. 이 사람도 그렇고 저 사람도 그렇고, 어, 어라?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도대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는데 왜 우리에게 아무것도 역사하지 않지라는 질문이 던져지던 때, 그때가 말라기 선지자 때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 두 번째로 읽어야 되는 건 말라기의 글에서 나오는 질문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편적으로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 가운데 질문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 질문들을 모아서 말라기가 대답하는 것이 바로 말라기입니다. 한번 볼까요? 일 장 이 절. 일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거기도 줄을 좀 쳐놓을게요. 첫 번째 질문은 그거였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며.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사랑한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추상적인 질문이기도 했지만 분명하게 알고 싶은, 사랑한다면 내가 이렇게 될 수 없으니까. 그게 첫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볼까요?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이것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게 맞나? 내가 사랑받는 사람이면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난 가난한 거지? 왜 이렇게 맨날 병드는 거지? 왜 내게 늘 문제투성이지? 두 번째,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한 적이 있었나? 난 멸시 안 했는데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한 적이 언제 있었어? 이게 두 번째 질문이에요. 세 번째 질문 칠 절에 나옵니다. 같이 볼까요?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세 번째 질문. 내가 언제 주를 더럽게 했지? 난 더럽게 한 적이 없는데.
삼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희의 성전을 지었다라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그 성전에서 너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를 질문해 보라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자 거기에 대한 질문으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칠 절 말씀 볼까요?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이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이제 거기다 줄쳐놓을게요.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저와 여러분의 이천십팔 년 마지막 질문이고 이천십구 년에 찾을 수 있는 대답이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를 아시기 바랍니다. 돈이 많아지는 것, 건강해지는 것 결과물일 수 있죠. 근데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모른다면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거겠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심을 피부로 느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멸시하지 않았는가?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게 하지 않았는가? 만일 그랬다면 그래서 안 되는 거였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아닌 것 같다. 그러면은 다른 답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두 질문을 던졌을 때 거기에 걸리는 것이 있다면 이천십팔 년 마지막 새벽에 여러분 다 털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호와께 돌아가는 방법은 뭔가? 그렇다면 내가 그것을 다 떠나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은 뭔가? 그 돌아가는 방법을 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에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삼 장 이후에 십삼 절에 또 다른 질문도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들은 여러분이 좀 찾아보시면 좋겠고, 그 중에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에 좀 집중하려고 지금 이 얘기를 드립니다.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들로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게 문제네요. 그렇죠? 규례를 지키지 않았대요. 그럼 그 규례가 뭔지 이제 찾아보도록 할게요. 팔 절입니다. 팔 절 읽어볼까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다. 거기다 동그라미를 할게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도둑질했던 물건들을 원상태로 돌려놓는 거겠죠. 근데 여기 참 재미난 질문이 있어요. 이 십일조 얘기를 하면서 십 절 말씀을 항상 얘기하는데 십 절을 보고 같이 넘어가죠. 십 절 먼저 보겠습니다. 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게 또 원칙이 하나가 됐어요. 하나님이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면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네, 그러면 거기다 동그라미를 어디다 칠 거냐면 십일조에다 치지 마시고요. 온전이라는 단어와 창고라는 단어와 집이라는 단어, 그리고 하늘문, 그리고 복, 이렇게 좀 해놓으세요. 여기 자꾸 십일조에 자꾸 걸리시는데 거기 걸리지 마시고 온전, 창고, 집, 그리고 하늘문, 그리고 복. 하늘문을 열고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붙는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복을 주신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그건 분명해요. 하나님의 주권으로 분명히 복을 주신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온전히 창고에 집에 양식이 있게 하는 사람. 그러면 온전하게 창고와 집에 양식이 있게 한다는 말이 뭔지만 안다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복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온전하게 창고에 들여 집에 양식이 있게 한다는 그 십일조라는 건 도대체 뭘까? 그 얘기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삼 절 볼게요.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니 그들이 뭐라고 돼 있죠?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거래요. 그게 온전한 거네요. 그러면 이 온전한 공의로운 예물은 뭔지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의 기쁨이 될 거래요. 그러면 그 공의로운 제물이 옛날부터 고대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물이고 온전하고 하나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는 예물이래요.
근데 그게 뭔지가 정확히는 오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오 절 말씀 읽어봅니다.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뭐라고요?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그것이 공의로운 제물인지 아닌지를 누가 판명해 준대요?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이 판명해 줄 거래요. 그럼 무슨 말일까요? 그 십일조는 교회에 쌓아놓는 게 아닌 거죠. 하나님이 말하고 싶었던 온전한 예물은 교회를 채우라가 아니라, 성전을 채우라가 아니라 내 주변에 약한 자가 없게 하라는 겁니다. 최씨 집안에 있었던 그 얘기처럼 교회가 섰다면 교회 주변에서 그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 생겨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들로 말미암아 약자들이 보호받을 수 있을 때 그게 진짜 공의로운 예물이라는 겁니다. 창고에 쌓아두라는 말이 교회 창고에 쌓아놓으라는 말이 아니라 교회 통장을 채우라는 얘기가 아니라, 보다 정확히 말하자면 고아와 과부와 객을 돌보며 재산이 없는 레위인들을 돌볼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짜 공의로운 예물이며 온전한 예물이며 그게 하나님의 집 창고에 채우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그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물을 교회에 바치라는 얘기가 아니라, 물론 교회 헌물도 하지만 그 예물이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쓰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헌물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하신답니다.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 자발적 가난 운동이 실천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누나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주신 분이 하나님임을 알지만 내 것을 주장하다 보니 교회가 타락하게 되고, 그리고 성도가 타락하게 되고 교회가 병들게 되니 그렇게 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내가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증언해 주시는 게 아니라 이웃이 증언해 줄 거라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엔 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는 다 정리될 겁니다. 옛 때에 여러분들이 묻혀있지 마시고 새로운 시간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 하늘문이 열리는 이천십구 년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그리고 저들에게 복이 쌓을 것이 없도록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러자면 우리의 십일조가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과 가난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내 곁에 가난한 자가 있는데, 내 곁에 도움의 손길을 원하는 자가 있는데 그들을 경멸하고 있다면 우리는 온전한 예물을 드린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곳곳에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혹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 중에 약한 자들을 돌보라 하신 일일진데 그것을 멀리하고 쳐다보지 않았던 우리들의 죄를 회개합니다. 이제는 약자들을 돌보게 하여 주옵시고 강자들이 힘을 얻는 때가 아니라 강자들이 보호자가 될 수 있는 때를 이천십구 년엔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병들게 하는, 성도들이 병들게 하는 가장 큰 방법은 그들의 창고를 채우는 것이지만 그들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그들의 창고를 비우는 데 있습니다. 어떤 창고를 비워야 될지 어떤 창고를 채워야 될지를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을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천십구 년 그 하늘의 창고를 채우는 저들이 되기를 바라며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